안녕하세요, 김라임입니다. 오늘 영상은 마지막 인사입니다. 마지막 인사이면서 구구절절한 김라임의 사연입니다. 이 영상은 절대 나 힘들었어 이해해줘 가 아니라 진솔한 저의 상황을 얘기하고 싶어서이고 저의 솔직한 티엠아이입니다. 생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해요. 좀 말이 많아요. 그럼 시작할게요. 일단 이때까지 김라임의 입장을 진솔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직장을 다닌 지 이제 이 년하고 반이 넘어갔는데 직장을 다니면서 생방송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한다는 게 정말 저한테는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그리고 무책임하게 아무런 얘기도 없이 유튜브는 방치하고 생방송은 아주 가끔 키게 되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도 학생 신분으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다가 대학교 졸업도 하기 전에 취업을 하게 되었고 저도 몰랐던 성향이 나오더라고요. 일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후딱 씻고 생방송하고 잠들고 쉬는 날에는 영상 편집을 반복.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교대라 야간 근무도 하기 때문에 패턴적으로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저에게는 많이 힘들었고 일을 했으면 무조건 쉬어야 한다는, 개인적인 시간이 보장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부터 마음에 자리 잡기 시작했고 이 마음은 여러분들에게 무책임하게 돌아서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욕심도 많았습니다. 물론 학업과 직장일을 병행하면서 방송하는 게 쉽지 않은 것도 물론 맞지만 제가 이때까지 한 노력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더욱 노력을 했어야 했었고 기회가 왔을 때 잘했어야 했었고 실패라고 생각이 든 순간 무너지지 말았어야 했었습니다. 무엇보다 횟수로 약 십 년 가까이 했는데 안 된 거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죠. 그쵸? 근데 저는 포기보다는 정말 이 방송 일이 즐거웠기에 놓아준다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다 보니 오글거리네요. 이거 실친, 실친들도 볼 텐데. 오글거린 김에 끝까지 컨셉 지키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좋은 사람들도 만나보고 제가 좋아했던 방송인들과 게임도 해보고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들도 있었고 저를 싫어해주는 사람들도 있었고 다 좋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저에게는 정말 좋았던 추억들이 많이 있었기에 행복했었습니다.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추억의 유종의 미를 거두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김라임을 시청해주시고 좋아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얼마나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때까지 영상을 다 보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어깨빵 개, 개오지네. 이 삭막한 이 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아, 아, 아 그거 아닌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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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니 아니.
아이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도 사람이란 말이야.
아, 아, 애송합니다.
애송이요?
네. <laughs>
내가 하면 라송이네. 라라라라라. 몰라, 형 이따 아홉 시 전에. 작은 바늘이 구에 가기 전. 똑똑한 사람들 많네. 절대 빈정상한 건 아니고. 이거 어떻게 읽어? 이건 라브스인가?
우리 사이로 한 여자가 걸어왔대 마침.
라임이 키는 여자만큼이네. 아, 감사합니다. 예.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말은 많이 하지만 잘 들리지 않는 게 현실이죠. 어? 가로 세로 좌표. 어, 가로 삼에 세로 이에 그 초록색 동그란 점. 잘했다 잘했다.
땀.
잘했다 잘했다. 어 뭐야
어, 애니비아다.
바로 가! 궁 가야지!
그래서 오, 킹스! 오, 장막 대박!
아, 까비! 아! 소리 난다.
이거 봐,
어, 왔다 왔다.
난데, 난데?
갈리오장이 라임님은 갈리오 하시는 건가요?
그렇게 사니까 없죠.
제 미래가 넥슨에 녹아들었거든요.
전 손을 긋는.